마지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부분 내용이 컴퓨터 진단기와 정비 정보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음, 사실은 오늘 제가 뭐, 그, 예전에 아이스캔 교육 받으신 분들도 있고, 또 최근에 아이스캔을 새로 구입하신 분이 있기 때문에 뭐 저한테 여러 번 교육 받으신 분은 사실 교육 받으실 필요가 없고, 새로운 분 위주로 교육을 해달라 하는데, 그렇다 해서 또 교육 받으신 분 오는데 뭐 아이스캔 처음 키는 법 이런 걸 하긴 그래가지고 사실은 좀 기초과정부터 좀 고급과정까지 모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니까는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는 만큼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그 컴퓨터 진단기이기 때문에 그 좀 억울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아이스캔이. 한데 이제 사실은 이게 대세이고, 여러분이 지금 당장은 아이스캔이 좀 하이스캔보다 불편하다 하시더라도 이런 이유 때문에 좀 아이스캔을 좀 많이 활용하시고 공부하십시오 하는 측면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지금 한국의 오이엠 진단기입니다. 맞죠, 그죠? 다 피씨 기반입니다. 하면 여러분들이 직영점 가서 진단하는 거는 다 노트북으로 하는 게 당연하다 생각하시면서 일반 정비샵 계시는 분은 노트북으로 진단하면 힘들다 그러세요. 같은 정비사분이신데 직영점 정비샵 사장님들은 이게 뭐 컴퓨터 전문가에서 하는 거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대세이기 때문에 피씨 기반의 진단기가 아니면 정비 정보를 못 받아보기 때문에 하다 하는 거고요. 뿐만 아니라 이게 수입차 진단기입니다. 제가 이 교재를 재작년 시월 달에 만들어서 교육했던 건데 비엠더블유 최신형 진단기입니다. 손으로 드는 그 아이스캔 같은 거 없고 이거 말고는 그냥 노트북입니다. 그리고 벤츠, 폭스바겐, 볼보, 포드, 혼다, 도요타, 닛산. 제가 전 세계 좀 유명한 자동차 제조사의 진단기를 다 조사했었는데 딱 하나, 그 당시 하나 말고는 다 피씨 기반이었습니다. 그 크라이슬러 하나가 그 당시 handheld scanner를 사용하고 있었고 나머지 대부분의 제조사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진단만 갖고서 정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비 정보나 피씨 기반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고, 크라이슬러는 사실은 어 제가 추측기는 뭐 한동안 미국 자동차 제조업체가 어렵기 때문에 이 주로 이 업체들이 이천 년도 초반에 진단기를 피씨로 바꿨고 우리나라도 이천팔 년, 구 년도에 바꿨거든요. 그 당시 미국 자동차 제조사가 어렵기 때문에 크라이슬러는 못 바꿨을 뿐입니다. 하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 이야기는 대부분의 자동차 제조사 전용 진단기는 피씨 기반이다 하는 이야기이고요.
두 번째는 진단기도 좀 세대가 있습니다. 이건 사실 뭐 제가 이 년 전부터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일 세대는 뭐냐면은 손으로 들고 다니는 하이스캔 같은 제품입니다. 이때는 고장 코드만 나오면 됐죠. 대표적인 게 레세코 하이스캔이고 뭐 기아 스캔백 쫙 이런 제품들입니다. 두 번째로 이 세대를 할 수 있는 게 이 정비 정보가 필요한, 제가 이천사 년도에 카멘스캔 브이지를 만들었는데 이때 정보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여기 혹시 카멘스캔 브이지 사용해 보신 분 계세요? 레세코가 제주도 영업 수도관이네. 칠 인치 칼라 엘시디에 하드디스크 이십 기가 내장돼 가지고 거기에 회로도나 정비 정보를 볼 수 있는, 사실 지금 이제 여러분이 지스캔 투와 같은 개념입니다. 하는 거를 이천사 년도에 포채널 스코프에서 만들었던 게 카멘스캔 브이지입니다. 이때는 어, 네트워크는 없는 대신에 하여간 정비 정보 볼 수 있는 거고, 근데 자동차 제조사들은 이거 이 세대가 아니고 일 세대에서 삼 세대로 바로 뛰어갔습니다. 쉽게 현대자동차 오이엠 진단기가 첫 번째는 하이스캔에서 두 번째는 지디에스죠. 피씨 기반으로 바로 옮겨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삼 세대는 뭐냐면 피씨 기반의 윈도우 오에스고 진단 모듈이 있고 인터넷이 항상 접속돼 가지고 정비 정보를 항상 볼 수 있는 진단기입니다. 이게 현대기아는 지디에스가 이천오 년도에 직영점에 깔렸습니다. 일반은 이천팔 년, 구 년에 나왔는데 하고, 여기 대우는 이천팔 년도에 엠디알, 그전엔 정진거였는데 엠디알, 삼성은 캔클립, 쌍용은 디에스엠, 대부분 다 이천오 년에서 팔 년도에 피씨 기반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일반 범용 진단기로 피씨 기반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어렵다고 그럽니다. 사실은 오이엠 비하면은 오 년에서 칠 년 늦은 거죠. 벌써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직영점 정비샵 엔지니어들은 벌써 한 십 년째, 현대기아 같은 십 년째 피씨 기반 진단기를 사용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인데, 사 세대 특징은 뭐냐면은 여러 제조사 메이커를 커버하는 부분이고, 이때 당시 제가 이제 뭐 제이오삼사를 이야기했는데, 제가 저희 아이스캔이 이천십삼 년도 재작년 봄에 이오삼사를 만들었는데 제대로 못 팔았습니다. 왜냐면 그때 당시는 이오삼사가 필요가 없어가지고요. 근데 어찌됐건 하여간 여러 메이커를 지원하는 게 사 세대다 하는 부분이고요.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하이스캔, 뭐 상용 디에스엠, 지디에스 이런 내용이 삼 세대고 아이스캔이다 하는 부분이고요. 어, 여러분이 시간 되시면은 제가 어저께 블로그에 쭉 올렸습니다. 어, 아마 칠월 칠일 날 정식 발표가 날 건데 정비정보 공개에 관해 가지고 어, 해서 사실은 연합회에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 인터넷이 되면 시간 나면 아이스캔 명품 정비 한번 들어가 보시고, 여러분이 아이스캔 돌리시면 그냥 왼쪽에 버튼 누르면 들어갑니다. 자동차 관리법 개정을 하기 위해서 국토부가 삼월 달에 예고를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 혹시 이 입법 예고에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의견 올리신 분 계세요? 예, 그 이야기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밥그릇이거든요. 그래서 올렸는데 여기에 이제 뭐 쭉 다른 내용이 있는데 초안이 이렇습니다. 정비기술이나 이런 거를 제공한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한다 하는 내용으로 해가지고 쭉 하고, 의견이 있으신 분은 사월 이십일까지 의견 제출하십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아 그러면서 초안은 이런 내용이다 한 내용이 있었고요. 생각보다 꽤 많은 사람들이 의견을 쭉 올렸습니다. 시간 나면 여러분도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라고, 사실은 뭐 아무 생각 없으신 정비사분도 계시지만은 앞서서 아 이건 내가 주장을 해야 되겠다 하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여기 뭐 제가 아는 분은 여기 양승일 사장님 같은 경우는 부산 카멘샵에 계신 분인데 지회장 하고 계시니까 올리신 것 같고, 아마 내가 볼 때는 좀 지회장급 정도 되신 서병인이란 이름도 좀 유사한데 그런 것 같고요. 뭐 이런 식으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뭐 구체적으로 아예 이런 내용들 다들 이제 공개해야 된다는 거를 여러분 입장에서 쭉 올린 거고, 여기 한문기라는 분은 엄청나게 하여간 자세하게, 이분은 정비사급을 넘으신 것 같은데 소비자 보호 권익을 위해서 하고 국익을 위해서 해야 되고 공정거래 상생을 위해서 해야 된다까지 쫙 해서 한 이십 분 정도가 이 올렸습니다. 이런 내용을 국토부에서 반영을 해가지고 사실은 법을 개정하게 된 거죠. 물론 이제 인터넷에 한 것뿐만 아니라 그 자동차 제조사와 그 다음에 카포스 연합회 수입차 협회 최종 확정이 됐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어, 저희 카메라에도 좀 제안을 좀 했었습니다. 이 루트를 통해 가지고 그 내용을 제가 블로그에 쭉 올려놨으니까 시간 내시면 한번 보시고요. 어, 이 내용이 뭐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진행될 거를 저희가 카포스 칠월달 광고에 낼 초안입니다. 어저께 카포스에 넘긴 내용인데, 왜냐면 사실은 이 법 때문에 가장 이익을 보실 분이 정비사분인데, 많은 정비사분들이 이런 법이 진행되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되는지도 몰라가지고 제가 좀 안타까워서 이제 광고까지 내, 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광고 제목이 국토교통부에서 차린 밥상 소개해가지고 자 했습니다. 보면 이 시행은 칠월 칠일부터 됩니다. 법적으로는 칠월 칠일부터 공개해 라고 돼 있고, 어, 공개 못하는 제조업체는 한 달 안에 국토교통부에 어떤 이유 때문에 공개하지 못한다나 못한다 하는 거를 사유를 제출하게 돼 있고, 사유가 이 오케이 되면은 최대한 일 년 정도 유예해주는 걸로 돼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뭐 조건 안 내걸고 가장 적극적으로 공개할 것 같고, 어, 르노 삼성 같은 경우는 좀 핑계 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미팅할 때도 안 나왔고, 또 타타대우 같은 경우는 공개하고 싶어도 자기들은 자료가 없다라고 하는데, 사실 타타대우는 자료 없는 것도 사실이고, 이제 그런 일부 업체 말고는 여러분이 관심 있는 현대기아나 뭐 저기 쉐보레나 수입차 업체들은 별로 핑계가 없죠. 왜냐하면 미국에 다 공개하고 있으니까. 첫 번째는 이 교육이 제공됩니다. 사실 자동차 제조사가 여러분한테 교육 이제 거의 안 한다고 들었거든요. 한데 이제 그래서 신차가 출시되면 온라인으로 교육을 제공한다라는 게 법이 만들어집니다. 사실 연합회에서 가장 첫 번째로 신경 쓴 부분이 신차 교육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 최소한 신차가 출시된 경우에 육 개월 이내에 시행되어야 한다. 물론 이제 이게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칠월 칠일 날 발표될 건데, 뭐 제 예상으로는 이런 식으로 될 것 같다 하는 거고, 여러분이 이제 이 광고가 뭐 칠월 초에 나갈 거니까 광고 나오고 칠월 칠일 날 법 발표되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제일 관심 있는 정비 자료와 장비입니다. 뭐 제가 글을 쫙 적었는데 뭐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또 동영상 찍어서 제가 이제 블로그에 올릴 생각인데, 일단은 전용 진단기를 안 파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현대기아 전용 진단기는 지아이티가 파는데 상용 디에스엠 안 팔거든요. 그래서 어 일반 정비샵도 전용 진단기를 판다, 팔아야 한다라는 게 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뭐 특히나 수입차 진단기 못 사잖아요, 그죠? 중국의 짝퉁이 살 수 있지 오이 못 사는데. 그리고 업데이트 자료나 전기회로도, 고장진단 가이드, 정비 매뉴얼, 부품 카탈로그 이런 정보들을 직영점에 제공하는 거와 똑같이 신차가 나오고 나서 육 개월 안에 제공한다라는 게 법입니다. 이해되세요?
네.
여기에 뭐 사실은 이, 이런 자세한 내용들을 법 조항에 적기 좀 그렇다 해가지고 이 중에 일부는 법으로 정하고 일부는 이제 고시로 해가지고 한다라는 차이는 있을 겁니다. 해서 아마 칠월 칠일 공개되는 내용에 큰 테두리는 비슷한데 세부적인 내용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한 게 두 번째 정비 자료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어, 보안 관련 작업, 핀 코드, 키 코드나 reprogram 쪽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제어장치 reprogram 데이터를 공개하고 그 다음에 이런 보안 관련된 immobilize reset, pin code, key code, 라디오 코드도 다 공개한다 하는 게 현재 진행 상황입니다. 이, 이 부분은 제조사도 반발이 꽤 심했습니다, 사실은. 근데 해외 같은 경우에 공개한 사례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공개한다로 대세가 굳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같은 카메나이의 좋은 거는 범용 진단기 업체가 오이엠 수준 진단기 만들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한다 하는 것도 법으로 정해집니다. 왜냐하면 연합회에서 지금은 전용 진단기 이런 기능이 있어봤자 차 제대로 하려면 메이크별 전용 진단기 다 사야 되거든. 그럼 최소한 뭐 한 이, 삼천만 원 그죠? 뭐 한국차만 하더라도 뭐 G, G, 지아이티 거 팔백만 원에 뭐 디에스엠 이백만 원에 캔클립 한 이백오십만 원에 엠비아이 뭐 한 뭐 삼백만 원. 거기다가 또 제대로 하려면은 업데이트비 계속 내야 되고 수입 잘 나면 대책 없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거 못 사니까는 범용 진단기 업체에 그 정보를 줘가지고 범용 진단기 하나에서 다 되게 해달라 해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진단기 만들 때 받아야 될 내용들이 꽤 많거든요. 그거를 법으로 다 막 적기는 너무 그러니까는 고시로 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거나 제가 봤을 때는 법은 연합회도 노력하고 여러분이 많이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다 만들어졌습니다. 한데 문제는 이제 제조사가 얼마나 충실하게 제공할지 하는 부분은 같이 노력해야 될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좀 그 주의사항으로 해서 좀 패러디 광고를 이번에 좀 냈습니다. 하면서 또 뭐 여기 계신 분은 아이스캔 사용하시니까 상관없으신데 제가 예전 뭐 이 년 전부터 계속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떠들었는데 사실은 진단기도 사 세대로 옮겨가야 되는데 거꾸로 가시는 분 많으셔가지고 제가 찍었는데 이게 공개된다 하더라도 휴대용 스캐너 가지신 분은 정비정보 못 봅니다. 여러분이 하이, 하이스캔이나 아이스캔, 하이디에스 골드 사용하시잖아요. 거기 인터넷 접속 안 되죠.
여기 규정이 온라인으로 정비정보 제공입니다. 물론 뭐 휴대용 스캐너 따로, 정비정보 보는 뭐 피씨 따로 하면 할 말 없는데, 어찌됐거나 휴대용 스캐너로 그는 인터넷으로 제공되는 정보 못 본다 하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윈도우 오에스가 아니면 정보 보기 힘듭니다. 사실은 뭐 WinCE, 요즘 저 칠 인치로 휴대용이 WinCE 오에스 사용해가지고 인터넷은 됩니다. 인터넷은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회로도라든지 카탈로그 보려면은 그런 특별하게 보는 뷰어 프로그램이 깔려야 되거든요. 이따 여러분들이 지에스더블유 볼 때 회로 안 보이면은 뭐 눌러서 까는 프로그램 있죠. 그런 게 다 윈도우 기반으로만 돌아갑니다. 하기 때문에 이런 WinCE를 사용하시는 분은 정보를 못 본다 하는 부분이고, 또 설령 뭐 본다 하더라도 화면이 오 인치나 칠 인치면은 일부밖에 안 보이는 거죠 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reprogram 하는 데이터가 어, 미국에서는 공개됐는데 일반 운전자도 reprogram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는 한 만 원, 이만 원 내면은 인터넷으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한데 이제 문제는 데이터는 공개됐는데 진단기가 전용 진단기로 해야 된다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미국에서 만든 규격이 제이오삼사, 아마 여러분들 앞으로도 이제 많이 들으실 건데, 또 제가 홈페이지 올리고 뭐 아이스캔 안에 기능은 넣어놨는데 몇몇 빠르신 분은 저한테 물어보고 뭐 하는데, 이오삼사가 뭐냐면은 하나의 그 진단기로 모든 제조사의 reprogramming을 다 할 수 있는 규격입니다. 여러분 오비디 투 그러면 배기가스 관련된 거를 공통적으로 준비하는 걸 아시죠? 그와 같이 reprogramming을 하나의 진단기로 할 수 있게 만든 규격이 이오삼사고, 그럼 이오삼사가 지원되는 진단기는 앞으로 이제 제조사가 reprogram 데이터를 공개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전용 진단기로 하거나 하는 게 이오삼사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세요?
네.
앞으로 제주도 분은 이오삼사가 뭐 하는 거에 물어보지 마세요. 저 아이스캔 기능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아참은 거꾸로 될 수 있는데, 이 전용 진단기는 사실은 한 개 제조사 정보만 제공하고 있거든요. 당연하겠죠. 다른 회사 정보 제공할 이유도 없고 잘 안 하죠. 딴 회사 거 정비 잘 되면 안 되니까. 한데 이게 진행되면 범용 진단기는 여러 제조사 정보를 한꺼번에 제공할 겁니다. 사실 아이스캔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뭐 지에스더블유 제공하고 상용에 에스아이더블유 제공하고 하는데, 지금은 지에스더블유, 에스아이더블유밖에 없지만은 이 법에 의하면 한국에서 자동차 파는 모든 제조사가 인터넷으로 정비 정보를 제공해야 됩니다. 그럼 저희는 그 제공된 정보를 링크만 따라서 제공하면 여러분은 모든 제조사 정보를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게 이제 앞으로 거꾸로 될 수 있다. 여태까지는 오이엠 정비 정보를 보기 위해 가지고 전용 진단기를 비싸게 산 시대였는데, 이젠 거꾸로 이 범용 진단기에서 여러 제조사 정보를 본다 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혹시나 여러분 주변에 진단기 사신다 그러면 인터넷 연결되는지, 윈도우 돌아가는지, 모니터 큰 게 되는지, 이오삼사 되는지를 꼭 확인하시고요. 아이스캔 구입하신 분은 저희가 어 아직은 저희가 제품을 만들어 놨습니다. 예전에 팔았는데 단종시켰는데 법이 시행되고 일단은 현대기아 정도가 데이터를 올리면은 저희가 업데이트를 할 생각입니다. 하게 되면 이제 기존의 진단 모듈로는 어렵고 저희가 진단 모듈을 좀 실비로 해서 교환해 드릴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한 육십만 원에 별도 모듈 팔았거든요. 근데 뭐 현재 확정 안 됐는데 저희 생각에는 한 삼십만 원 정도의 진단 모듈 자체를 그 이오삼사 되는 모듈로 바꿔드리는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단 모듈로는 안 되고, 또 현재는 여러분이 사실 필요도 없는 게 지금은 사도 제조사가 정보를 안 올렸기 때문에 아마 올 연말쯤 되면은 이제 앞선 제조회사들이 데이터를 올릴 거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하여간 추세는 이렇다는 걸 미리 아시고요. 뭐 이건 저희가 뭐 그리고 사실 여기 뭐 지아이티 사이트 가보면 이게 지적재산권 위배되면 큰일 납니다라고 아직도 홈페이지 공지 있습니다. 한데 이제 뭐 제조사 정비 정보가 이제는 제조사 것이 아니라 소비자를 위해서 공개된다 하는 게 칠월 칠일부터 나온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래서 하여간 아이스캔에서는 피씨 기반이고, 그 다음에 정비 정보 제공이 지금도 되어 있고, 이오삼사도 지원 가능하고 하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아마 수입차 부분이 저희가 좀 대책이 안 써가지고 업데이트도 못했는데, 이제 수입차 데이터가 좀 제공이 되면은 아무래도 좀 나아지겠죠. 또 이번에 이제 르노 삼성도 좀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제가 들은 소문으로는 아까 손 사장님 했듯이 캔클립으로는 아예 진단이 안 되게 하고 칠팔백만, 칠팔백 한다 그러던데, 그죠?
예, 칠백오십만 원.
예, 칠백오십만 원짜리 진단기를 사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reprogram 하나 할 때 꽤 많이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고요. 한 삼십 분, 한 시간씩 걸리니까 그 칠팔백만 원 주고 하나는 당연히 직영점은 사는데, 그거 사서 reprogram 딱 걸어놓으면 다른 차 들어오면 진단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범용 진단기 중에서도 그러니까 reprogram은 안 되더라도 좀 수준 있는 진단기를 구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찌됐거나 이제 이런 정보가 공개되고 하면은 범용 진단기 수준이 많이 올라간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여간 국토교통부가 이번에 법을 만든 거는 소비자와 여러분 편에 서서 한 겁니다. 여태까지 국토교통부가 만든 많은 법들이 소비자 편에 서가지고 좀 정비사분들이 억울하다 한 경우가 많죠. 그 정비 이력 올리는 거라든지 뭐 또 공인 공개하는 거라든지 한 부분인데, 그건 그렇다 하더라도 이번 법 개정은 여러분한테 이익되는 부분이 무지 많으니까는 웬만하면 좀 관심 가지시고, 사실은 제가 마무리하죠. 그 카포스 기자가 와서 인터뷰를 했는데 이번에 이 법 만들어진 게 단추 다섯 개 중에서 한 반 개 정도 끼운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법이 만들어지더라도 제조사가 공개를 해야 되겠죠. 제조사 공개하는 부분과 또 이제 그 제조사 공개하더라도 여러분이 주의할 게 미국에서는 이거 돈 내고 보는 정보입니다. 하면은 뭐 미국 수준 아니다 하더라도 여러분도 어느 정도 돈을 내고 정보를 받겠다는 생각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많은 정비사분들이 왜 공짜로 안 줘? 라고 생각하시거든요. 네, 그런 부분이나 또 저희 진단기 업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정보가 없어도 확인하는데 리버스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이 정보 다 공개된다 하더라도 돈 내고 사야 되고, 또 돈 내고 산다 하더라도 이제 여러분 기대치가 높아지는 거죠. 아, 이제는 범용 진단기가 모든 메이커가 다 전용 진단기가 돼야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투자해야 되는 기간이나 이런 부분이, 그래서 이제 각자가 풀어야 될 숙제가 꽤 많습니다. 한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하셔야 될 거는 사실 가장 여러분한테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속담에 왜 우는 애 떡도 준다 하듯이 여러분이 이거 편리하다 하고 뭐 잘 쓰겠다 하고 왜 더 안 주느냐 하고 많이 요구하면 할수록 국토교통부도 여러분 쪽에 유리하게 움직여질 겁니다. 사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이제 열심히 이런 흐름이 있다는 것을 홍보하는 측면에서 말씀드렸습니다.